게임에서 진 파이가 두 명의 데스매치 후보를 골라야 하는 상황.
솔직히 말해서 파이님한테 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진 않습니다.
파이님을 떠, 떨어지기 위해서라면 안 맞는 것 같고,
앞에서 나선다고 하니까 자기는 자신 없는 척. 좋은 대학교 나오셨잖아요.
윤비님 잘 생각해야 될 게 남녀의 구도로 갈 수도 있는데,
저는 윤비님이 나가서 승리를 하고 돌아오시는 게,
미나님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윤비 떨어져서 분노한 남자 다섯 명과 그래서
윤비님 떨어지면 남자들이 분노. 저희는 윤비님이 나갔으면 좋겠다는 이유가 능력이 더 좋을 것.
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안 하려고 했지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게. 불리하시잖아요, 여성분들. 사실은 우리가 남녀를 갈라치면 맞잖아요. 우리가 손을 내밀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
아 진짜 저 새끼 안 되겠다. 죽이고 싶었어요. 말이 꼬이니까 갑자기 급발진을 하는 거예요. 자, 우리 숫자 존나 많아.
사실은 똑같이 갈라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당연히 여자가 갈 수밖에 없어요. 지금 현실을 직시 못한다면 강제로 알려줘야죠.
이렇게 모를 때 입 다물고 있는 게 참.